아산이 참 좋다.
요즘 운동은 안 하고 먹기만 해서 살만 찌고 있는 옹궁이입니다. 다이어트가 필요한 옹궁이는 이제부터 운동을 시작해야겠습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혼자서도 운동하기 좋은 아산시의 체육시설을 소개합니다. 아산 체육시설이 탑 좋다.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이순신 종합운동장. 2008년 아산시 풍기동에 개장한 이순신 종합운동장은 아산을 대표하는 종합운동장으로 2016년에는 전국체전의 주경기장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. 이순신 종합운동장은 주경기장, 이순신 빙상장, 실내체육관, 그리고 복합스포츠센터 등 다양한 시설이 갖추어진 말 그대로 종합운동장입니다. 우선 주경기장은 400m 육상트랙 8레인과 천연잔디, 관람석 17,789석을 보유하고 있으며 현재 충남아산FC의 홈구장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또 다른 자랑거리인 이순신 빙상장은 충청남도 유일의 빙상장으로 473석 규모이며 사계절 내내 쇼트트랙, 피겨, 아이스하키 등 동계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체육시설입니다. 다음은 실내체육관. 국내 여자 농구팀인 아산 우리은행 우리원의 홈구장이기도 한 실내체육관은 3,303석 규모입니다. 옹궁이가 우리원의 열성팬인 건 안 비밀. 마지막으로 복합스포츠센터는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누구나 농구, 배드민턴, 탁구, 스쿼시 등을 즐길 수 있는 곳이니 많이 이용해달라고. 이처럼 이순신 종합운동장은 아산 시민들이 스포츠를 보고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시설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. 두 번째, 아산 시민체육관. 아산시 신정로에 있는 아산 시민체육관은 제10회 아시안게임을 대비해 1986년에 개관하여 지난 30여 년간 아산 시민들의 체육활동시설로 활용되고 있는 역사적인 체육관입니다. 816석 규모의 아산 시민체육관에서는 배드민턴, 배구, 농구 등 다양한 실내 구기 종목 스포츠를 즐길 수 있으며 아산 스포츠클럽, 장애인 휠체어 농구, 콕사랑 배드민턴 클럽 등 체육단체에 대관하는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또한 체육관 바로 옆에 자리한 방축 수영장은 각종 국내 수영 경기대회가 치러진 곳입니다. 또한 시민의 건강 증진 및 수영 종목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연령층을 대상으로 한 수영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. 아산 시민들과 오랜 시간 함께한 아산 시민체육관은 꼭 한번 가보셔야겠죠? 세 번째, 아산 장애인 국민체육센터.
2018년 실옥동에 건립된 아산장애인 국민체육센터는 장애인들의 숙원 사업이었습니다. 종목별, 장애 유형별, 장애인 생활체육의 체육단체에서 활동할 우수한 경기자 및 지도자를 양성하고 있으며 아산시 장애인 체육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체육시설입니다. 지상 3층 규모로 건립된 아산장애인 국민체육센터는 전국에서 최초로 초단열 건축기법을 도입하였으며 장애물이 없는 친환경 건축물입니다. 현재 아산시 장애인들의 건강유지 및 재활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유익하고 알찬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며 장애인형 국민체육센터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은 아산시에 거주하는 장애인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. 그 밖에도 아산시에는 많은 체육시설들이 있습니다. 2021년에 배방읍에 건립된 배방스포츠센터, 탕정면의 물환경센터 체육공원, 지산체육공원, 곡교천 갈매체육공원 등 다양한 곳에 체육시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시민 누구나 가까운 곳에서 스포츠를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돈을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고, 사람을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고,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은 것이라는 말이 있죠. 우리 오늘부터 주변 체육관에서 운동을 시작해보면 어떨까요? 지금까지 옹궁이었습니다.